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깜찍함 가득한 크록스 메리제인 클로그 키즈 초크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특별한 신발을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발걸음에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4위입니다. ABC마트에서 크록스 메리제인 클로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신발을 42% 할인된 49,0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케즈 클라우드 메리제인 슈즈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. 26% 할인된 가격으로 43,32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착화감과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2위입니다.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편안함. 메리제인 스타일의 여성용 EVA 샌들이 여름을 더욱 시원하게 만들어드려요. 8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get하세요. 1위입니다. 메리제인 스타일의 편안한 샌들 슬리퍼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4cm 키높이와 무중력 쿠션으로 편안함은 물론 스타일까지 잡았어요. 지금 55% 할인된 19,900원.